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5월 4일인데요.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내일이 어린이날, 5월 8일 어버이날, 5월 15일 스승의 날. 다음 세대와 또 우리 세대를 보듬어 주었던 부모님과 스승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함께하는 달입니다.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되시고요. 최근에 5월 2일부터 한 2, 3일 동안 환율이 급격하게 내려왔습니다. 1402원까지 내려왔는데요. 최근 3개월 동안 가장 높았을 때가 1496원까지 갔죠. 한 100원 정도가 빠진 건데요. 상당히 짧은 시간에 많이 빠진 겁니다. 그러면 환율이 왜 이렇게 내려왔는가? 그 원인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환율이 높아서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수출 기업들이 못 버틴다. 또 환율이 또 너무 낮으면 가격 경쟁력이 없게 되죠. 수출 기업들이 세계 무역시장에서 지금 자동차 관세 25% 적용이 이제 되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환율이 내려오는 것은 경쟁력이 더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으로 보아집니다. 그런데 환율이 그러면 왜 떨어지느냐? 세 가지로 저는 보아집니다. 첫 번째가 중국이 미국의 관세에 대응해서 상호 관세 내지는 대응 관세를 했어요. 그 이후에 채권 시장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미국 채권 시장의 채권 수익률이 급격한 상승이 있었죠. 그래서 항간에 중국이 채권을 파는 게 아니냐, 또는 일본이 채권을 파는 게 아니냐, 미국 채권을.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미국 내 펀드, 사모펀드나 헤지펀드들이 매각을 한 거로 일부 확인이 됐고, 일본도 한 30조 원 정도 매각을 했죠. 물론 헤지펀드, 미국 내 헤지펀드나 사모펀드가 팔게 된 원인이 중국이 그 회사들에 많이 투자를 하고 지분이 있는 상황에서 그 지분을 빼다 보니까 대금 결제를 하기 위해서 미국 채권을 팔았다, 뭐 이렇게 또 해석을 <laughs> 하시는 분도 있는데 납득 가는 설명도 됩니다. 그것도. 그러면 금리를 관여해서 중국이 미국 관세에 대응하려고 하는 것이냐, 그것은 아직 확인은 안 된 겁니다. 현재 중국의 스탠스는 위안화는 평가 절하를 공세적으로 하겠다라는 입장 표명이 없어요. 지금 7.2, 달러당 7.2 위안 정도 박스권에서 계속 가고 있는데, 환율로 관세를 희석화시키겠다, 이런 발표도 없었고, 환율로 대응한다는 그런 입장도 현재 없습니다. 오히려 절하를 할 필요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런 쪽으로 좀 소식이 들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이 환율로 관세에 대응하지 않는다라는 일부 입장이 달러를 약화시키는 요인으로 그렇게 일부 해석이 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5월 1일인가 4월 30일인가 실무협상이 있었죠. 2+2. 그때 저는 미국과 한국 간의 내부적인 환율에 대한 협의가 있었지 않느냐, 이면 협의가, 이런 추측도 좀 해봐요. 90일 유예되는 것이 7월 8일인데 그럼 다음 정부가 들어서고 한 달 5일 있다 이제 미국하고 본 협상을 하게 되는 거죠. 단계적인 환율 인하에 대한 합의가 있었지 않느냐, 원화에 대한 그런 추측도 해봅니다. 엔화는 지금 달러당 144엔이더라고요. 그냥 140에서 145 사이에 박스권에 있습니다. 중국도 크게 변동이 없는데 한국만 급격하게 지금 2, 3일 동안 내려온 건데 그런 이면 합의가 있었지 않느냐 하는 우려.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채권 가격이 불안정하죠. 그래서 미국 채권 가격의 영향으로 달러가 약세되면서 원화 환율이 내려온 거 아니냐, 이렇게 접근도 할 수 있는데 한 가지 또 해석 안 되는 게 있어요. 원화가 강세가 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우리나라, 한국이 현재 갖고 있는 경제 상황 또는 정국, 이런 것들이 정국이 불안정하고 대선 후보까지 지금 뭐 사법 리스크 연장, 사법부 리스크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연장선상에 계속 이렇게 몰고 가지 않습니까? 정국이 계속 혼돈해 있고 경제는 기초 펀더멘탈 자체가 물론 20, 30년 쌓아놓은 체력은 있지만 상당히 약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산업에 대한 경쟁력도 많이 약화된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신산업이 치고 나가는 게 있느냐? 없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원화가 강세를 띌 이유는 없어요.
네. 그래서 주식시장도 올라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 미국과 한국의 금리차가 지금 1.75% 나죠. 다음 주에 FOMC 열리잖아요. 그러면 미 연준에서 동결하는 것으로 점도표가 많이 있고 예측을 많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트럼프 내각은 실업률이 4.2%대에서 유지되고 있고 고용은 15만을 넘어서 17만대 이렇게 있으니까 뭐 금리를 내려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회적인 압박을 하고 있죠. 1.7%의 금리차가 나는데 환율이 내려간다? 원화가 강세를 띈다? 미국의 금리가 1.7%나 높은데 원화가 강세를 띈다? 이것은 자금 흐름상 이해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연휴 끝나고 시장이 열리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은 있지만 제2의 프라자 합의 같은 묵시적인 합의, 점진적인 환율 인상, 인하, 요런 1번이 그거고, <laughs> 2번은 중국이 미국 관세의 협상 카드로 환율에 대해서는 문제화시키지 않겠다. 그런 내부적인 조율이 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또 하나 있고요. 미국 채권에 대해서 매수를 통한 미국 채권의 안정, 뭐 이러한 어떤 이면적인 관세를 둘러싼 테이블의 논의가 조심스럽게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있습니다. 다음 주 연준에서 금리가 동결되고 1.75%의 금리차가 나면 환율이 인하되는 것은 원화가 달러 대비 강세를 띠는 것은 한계가 있다. 그렇게도 봐집니다.
미국은 한 1250원대까지 갔으면 하는 입장일 거예요. 근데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350원 정도면 괜찮지 않느냐. 1300원에서 1350원 그 사이면 수출 수입 상황에서 적정한 환율 아니냐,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어떤 상황이 환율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유튜브에서도 제가 몇 군데 이렇게 보니까 특별하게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이 없어요. 환율이 내려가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하시는 부분이었어요. 한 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국이 소비에서 제조업으로 가고 중국이 제조업에서 소비로 가서 미국이 만든 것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면 좋은 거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환율이 조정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는데, 그림상은 현재 그렇게 가고 있는 건 맞죠. 제조를 미국이 직접 하겠다. Made in USA로. 그러니까 많이 사달라. 그리고 자국에 와서 만들어라. 관세를 적용을 안 받으려면 뭐 그런 상황이고, 결국 그 만든 것을 사줘야 되는데 그것이 경쟁력이 있으려면 환율이 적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환율 부분에 대해서 논의가 되고 있는 거다. 뭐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분 동의도 합니다. 그렇지만 전혀 확인된 건 전혀 없다, 현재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환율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